음 아, 아빠도 포도젤리 먹고 싶어. 한치, 먹자, 하나만 줘. 아빠 한 개만 주래. 엄마. 어, 그거 한개 남은 거 포도인데? 어. 아빠가 달라고 그랬잖아. 안 돼. 아빠 한 개만 주자. 응? 이건 안 먹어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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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먹어? 고마워. 맛있다. 아빠 포도 주세요. 먹자. 어, 여기 포도 여기 있다. 아빠 먹는다 이거. 안 먹으면 안 돼. 아 어. 먹으면 안 돼. <laughs> 아빠 아이... 포도 먹고싶단 말이야 자보이 이거 다먹어 아빠가 뺏어 먹었어? <laughs> 알겠어 여기 여기 이거 준대. 미안해 여기 다모 보이가 엄마가 잠깐 들어줄게 다모 다시 뺏어. 미안 보미 가 미안해 <laughs> 아 진짜 아빠 주면 안돼? 왜? 으... 엄마는? 으... 엄마는... 고마워 <웃음> <웃음> 아빠도 하나 줄줄아 아니야 아빠 안 주고 싶어? 응. 얼굴 뒤집어졌어